또 예술원 한켠에 이렇게 황토로 지은 황토방이, 예, 방이 한 다섯 개 정도 있어요. 예, 각기 크기가 사이즈가 다른데, 어, 백 퍼센트 황토로 된, 예, 방입니다. 그래서 되게 오시면 편안하게 이렇게, 어, 친환경적으로 힐링하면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이런 황토방이 마련되어 있으니까, 어, 이렇게 둘러보시고, 예, 우리 문화, 풍류 문화도 체험도 해보시고, 이렇게, 어, 도시 삶 속에서, 어, 지친, 예, 어떤 몸과 마음을, 어, 이렇게 황토방에 쉬시면서 힐링하셔도 되겠습니다. 네. <laughs> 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